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제주반도체 주주님들. 저는 모든 유튜버 중에서 고점 저점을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린, 이거 화살표 보시면은 제 영상 자주 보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기억이 나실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도, 여기도 어느 정도 바닥이다라고 여기 딱 됐을 때 제가, 네, 요거는 다행스럽게도 증거 영상이 있습니다. 아무튼 일월 팔일날 분명히 말씀드렸던 사항이고요. 제주반도체입니다.
어느 정도 그런 반도체도, 반도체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자리 잡혔어요, 지금. 제주반도체도 지금 이 뒤로 해가지고 여기서 화살표 떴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방향이 거의 다 돌아갔어요. 물론 여기서 골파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런 골파기가 확률이 낮은 편이고,
예, 그래서 제주반도체 만 사백 원일 때, 만 사백 원일 때 이제는 여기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바닥이 자리 잡혔습니다 라고 제가, 네, 여기서 그러고 나서, 네, 나왔거든요. 그래서 모든 유튜버 중에 유일하게 매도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제가 매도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많은 분들이 못 보셔서 그게 문제인 거지. 아무튼 그래서 요렇게 되겠죠. 네, 여기서 이제 매수 타점 어느 정도 바닥 나왔고 뭐 그런 걸 말씀을 드렸죠. 자, 일단은 그 윗꼬리 길게 달리고 그러고 이제 삼 점 삼 퍼센트 마감, 하락 마감하고 그러고 나서 지금 딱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상황인데 좀 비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아시겠죠? 일단은 바닥 나왔어요. 바닥 나왔으니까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 수많은 유튜버들이 더 간다라고 했잖아요. 저는 안, 안 된다 그랬고, 그런 차이점이 있는 분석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분석이면은 저는 충분히 보시는 것 자체가 행운이 아닐까라는 게 충분히 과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바닥은 나왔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저는 또 삼일선 볼 것 같고요. 삼일선 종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삼일선 종가 이탈됐을 때 얘네가 각각 좀 뺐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좀 어디까지 좀 뺄 수 있는지 그런 것들, 그래서 좀 말씀을 드렸었죠. 전에 여기라던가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가 좀 가장 유력하단 말이에요. 여기 아니면 여긴데, 근데 여기까지 뺄 것 같진 않고 정말 많이 빼봤자 여긴데 여기도 안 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랑 이제 여기, 그때 말씀드린 게 이렇게, 이렇게 두 개였죠. 이렇게 두 개였는데 자, 그래서 현대힘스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그러니까 이런 자리예요. 빼더라도요. 빼더라도 이런 자리예요. 빼더라도 이렇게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왔던 개미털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어느 정도 좀 윗꼬리 길게 달렸잖아요. 그러고 나서 삼일선 종가 제가 보라고 그랬잖아요. 삼일선 종가 이탈되니까 그대로 그냥 반등 나올 때 그럼 팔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느 정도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 얘네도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아랫갭자리가 이렇게 있었어요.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가 있었어요. 이렇게. 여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도 맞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종가로도 살짝 이탈했잖아요. 결국에는 여기가 지지선, 지지가 됐었고. 그럼 이렇게 분할이라던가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제 영상 어느 정도 자주 보셨으면은 어느 정도 여기서 매도가 나갔어야 되고 여기서 매수할 수 있는 포지션이 됐었어야 돼요. 왜? 제가 항상 계속 아랫갭자리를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가 저항이 됐던 거를 뚫어내면은 지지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의해서 제주반도체는요, 물론 여기서 삼일선 종가 이탈 안 하면은 여기까지 안 내려와요. 이해되시겠죠? 근데 삼일선 종가 이탈하게 되면은 현대힘스랑 완전히 똑같아지면서 요렇게 분할 매수라는 거죠. 다만 이제 현대힘스처럼 똑같이 이렇게 되진 않아요. 이렇게 되진 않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일선 종가 이탈되면은 여기까진 빠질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제주반도체에서는 이거. 정말 어디 가서도 보지 못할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누가 이렇게 얘기합니까? 이거 정말 너무나도 좋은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삼일선 종가 이탈하면은 요렇게 분할 드립니다. 요렇게 분할 드리고 이게 만약에 이탈되더라도 이렇게 될 일은 없어요. 바닥 나왔습니다. 확실히. 바닥 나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여기까지는 뺄 자리가 있어요. 많이 빼면은. 예. 직전에 이제 저항 구간이었고 뚫어내면은 지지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정말 많이 빼면 여기까지 뺄 수는 있는데 요렇게 분할하면은 천하무적에 살짝 이탈되더라도 올라올 겁니다. 이거. 그래서 이제 다음 구간까지 가면서 거쳐가면서 좀 이제 어 다시 한번 좀 돌파가 나오는, 뭐 이미 돌파가 나왔었던 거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게 있겠죠. 이수페타시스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왔었으니까. 그래서 제주 같은 경우는 좀 이게 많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아마 얘네보다는 시간 더 걸릴 거예요. 예, 뭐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래서 실리콘투가 그랬거든요. 좀 실리콘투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올라간다는 얘기는 하려는 건 아니고 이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보셔야 될 거예요. 요런 느낌. 그래서 대강 그 중장기 시나리오 그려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좀 올라갔다가, 예, 뭐 여기서, 여기서 누르면은 뭐 좀 이렇게 누를 수 있고, 어, 요렇게 여기, 여기서 조금 박스 치고, 여기서 조금 박스 치고, 여기 갔다가 좀 뭐 또 박스 치고, 뭐 요렇게 이 이후에 좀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새 나온 거는 좀 제일일렉트릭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거의 다 제주반도체에서 반납했잖아요. 그러고 제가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많이 빼면 이건데 어차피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윗꼬리 달렸잖아요. 뺄 자리가 있는데 많이 빼봤자 그냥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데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매도하고 여기서 잡는다거나 이런 방식으로 흘러갈 거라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아시겠죠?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다만 이제 그게 폭이 제주반도체는 워낙 크다 보니까 제일일렉트릭은 금방 갔는데 얘는 금방 갔는데 얘는 워낙 폭이 커가지고 아마 좀 시간 걸릴 거예요. 얘네는 거치면서 갈 거예요. 이렇게. 예. 거치면서 이렇게 거치면서 갈 거예요. 거치면서 이렇게 일자형으로 가진 않을 거예요. 절대. 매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런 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대응을 여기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거니까, 음, 제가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이때는 못했는데 설날 이제 지나고 그러고 나서는 제가 정상적으로 이제 해드릴 거니까, 어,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제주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정확한 대응, 네, 요거는 적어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정확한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제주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가장 완벽한 제주반도체 대응 전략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아, 바닥이 나왔다라고 하니까 나는 여기서 대응보다는 좀 추가 매수 더 많이 할 수 있게 예수금을 더 많이 마련을 하고 싶다. 이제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안내를 지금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수금 많이 불려드리는 방법은 단타하고 대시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거는 단타입니다. 이거는 단기간에 좀 많이 불릴 수 있는 방법인데, 지금 장이 안 좋아가지고 단타가 웬 말이냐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이재명 관련주라던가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히려 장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굉장히 뚜렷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단타치기 굉장히 좋아지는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저는 일단 그 하락장이건 상승장이건 상관없이 이제 화살표 통해서 매매하는 방식이고, 이 화살표는 제가 개인적으로 설정한 이 큰손이 매집 거의 다 끝나갔을 때 신호 뜨게끔 개인적으로 설정을 십삼 년 동안 연구하면서 만든 화살표입니다. 이런 것들 활용해 가지고 제가 어떤 것들을 드렸냐면, 예, 일월 칠일 제가 에스케이씨 요 자리에서 드렸고요. 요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삼십사 퍼센트가량 수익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힘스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대힘스 요 수익 삼십팔 퍼센트가량 수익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곧바로 진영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진영 종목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일월 십오일 날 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진영 종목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 해가지고 삼천사백, 아, 삼천삼백사십오 원 매도를 통해서 이렇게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삼 일 이내 오십 퍼센트 수익, 오 일 이내 팔십 퍼센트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복리에 의해 오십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가 가능한데, 복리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을 때 초기 금액 오십만 원, 백 거래일, 그리고 수익률 육 퍼센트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억 육천만 원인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장이 아무리 좋지 않더라도 저는 화살표 매매 방식이기 때문에 수급 쏠릴 거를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장이 안 좋을 때 이재명 테마주가 한창 돌았듯이 그런 이재명, 이재명 테마주가 미리 수급 쏠릴 거라는 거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타방 여기 텔레그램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이런 방식으로 단타를 쫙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 단타방 통해 가지고 제가 드리는 것들 통해서 단타 수익 걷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단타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 못 가가지고 이제 팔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뭐 잡아야 된다거나 그런 좀 번거로움, 귀찮음이죠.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단타 같은 경우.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푸근하게 들고 가서 이런 상승, 이런 상승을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는 대상승 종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릴 대상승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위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해당 종목의 그 주봉 차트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전고점을 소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나서 좀 눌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소화를 하고 그러고 나서 눌러주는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는 이 종목은 그 코스닥 종목이고 여섯 글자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여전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가 한 번에 확 몰리게 되면은 한 방에 상승 브이아이를 찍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큰 손이 눈치를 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리포트하고 어떤 방식으로 나눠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일단은 차트는 말할 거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좀 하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것도 조금 가려놨고요. 기업명이고 이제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가려놨고 실제 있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방문을 했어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뛰어난 기술력 바탕으로 해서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전망이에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했는데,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시게 되면은 아주 오랜 기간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나게 올라갔었는데, 그게 이제 눌림 대비해서 열 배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열 배가 절대 과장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열 배 올라가지 않아서 시가총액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은 물량으로도 상승 브이아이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벡터 세력이 눈치를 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어떻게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분석 리포트라던가 해서 같이 세트로 나가니까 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나가는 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시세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시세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